씨발 새끼.
제발 살려줘.
힐러 퍼지.
살려줘.
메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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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끈기 신발이다.
쓰리 메이스. 네이 포 메이스.
야, 이 달린다. <laughs> 달린다, 달린다.
먹혀?
메이스 존나 많음.
짬이에요.
먹혀?
멈춰, 멈춰.
먹혀?
저 새끼들 뭐야?
야, 뭉치지 마, 뭉치지
<laughs>
멈춰.
마.
우리 쭉 빠진다. 우리 쭉 빠진다.
뭉치지 마.
멈춰.
응.
어, 이 새끼 나 안 본다. 나 힐러 패.
푸닥 어디가, 푸닥 어디가, 푸닥 어디가.
나 힐러 패. 이 새끼 나 안 봐. 이 새끼 나한테 관심 없어.
이 새끼들 난데 나, 난 거 같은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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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즈님이.
어, 이 새끼 나한테 관심 없어. 나 힐러 패.
씨팔 좆됐다.
힐러 신발 빠졌다.
어.
미치겠다.
시간 네 명 시간.
피지컬 자스가.
어 나로 바뀌었나?
나 힐러 부셔버리는 중.
힐 받으러 와야 돼. 힐 받으러 와야 돼 이거 무조건.
레지 빨았어. 레지 빨았어.
나 계단에 있어요.
나 힐러 이빨 다 부시는 중.
나 계단에 있어.
응.
림프 보조 간다.
멈춰, 멈춰. 멈춰.
씨팔 내가 배틀라이트 하다 왔어 이 자식아. 살려줘. 딜러 다이.
우리 힐러.
힐러 다이야? 좆됐다.
네.
이러면 졌다. 이 씨발 살려줘.
괜찮아, 괜찮아. 한 손 메이스, 두 손
어 어.
걔네들인데? 걔네들 맞죠?
메이스, 세 손 메이스, 네 손 메이스.
레지 리메치 리메치요.
흩어져, 흩어져, 흩어져.
씨발 어떡하지?
예, 상대, 상대, 상대 네 손 메이스.
<laughs>
이거 끈기 썼다, 끈기 썼다, 끈기 썼다, 끈기 쓴다, 끈기 쓴다.
<laughs> 내 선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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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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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씨발 너무 두려워.
이 새끼 또 온다.
나 너무 무서워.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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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야.
아, 나다.
개새끼.
잠깐만. 나다, 나다.
일로 아홉 시에 있어. 일곱, 일로 일곱 시에 있어.
됐다.
일로 일곱 시에 있어.
야, 뿌님, 뿌님 씨발
힐러 어딨어?
뿌님,
힐러 찾아야 돼.
어디서 싸워?
힐러 찾아야 돼.
뿌님, 뿌님한테 가고 있어. 뿌님한테 가고 있어.
아, 나야, 나야.
나다 씨발 나다 이제.
주디, 주디.
주디 비킬, 주디 비킬.
진짜 무섭네.
좆됐다, 좆됐다.
뭐야 이거?
힐러 찾았다. 나 힐러 이빨 뽑는다 이제. 씨발 새끼.
제발 살려줘.
힐러 퍼지.
살려줘.
나 뭐야? 나 뭐 한 거야?
어 미친.
나 힐러 이빨 뽑는다.
이거 히즈다. 잠깐만.
아, 씨발 이게 뭐야?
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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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러.
힐러 다 부셨어. 힐러 다 부셨어.
오케이 오케이. 뿌님만 살면 돼. 뿌님 님이랑 나랑 살면 돼.
응.
힐러 다 부셨어.
한 명 다운, 한 명 다운. 아, 뭐야, 씨.
힐러 다 부셨어.
어차피 어차피 얘 점프 없어. 점프 없어 지금.
좆됐다, 포닥 죽었다 이거.
와 그레이브.
씨, 비킬이 끊겨?
어? 잠깐만.
어 제발. 지랄하지 마.
아, 힐러, 힐러.
지랄하지 마 진짜 나한테.
내가 맞아줄게.
아니, 어떡해?
아, 씨발.
지랄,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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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죽여버려 다.
야, 이거 됐다.
너무 아파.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거 됐다.
야, 힐러, 힐러 개새끼야.
아
아, 씨, 못 잡는다. 아, 못 잡았네. 아, 아.
이겼지 이겼지. 아 이겼다.
됐다, 됐다, 됐다. 드디어 됐다. 저 이모티콘으로.